어, 이번 시간에는 어, 육십 갑자 중에서 일주 육십 갑자 중에서 어, 오십팔 번째에 해당되는 신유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유일주는 어, 크게 이제 우리가 신유일주의 특성을 요약하자면은 물상적으로는 이제 조약돌의 물상이라고 합니다. 조약돌의 물상 또는 이제 수석, 이제 그 자연석이죠. 그러니까 기이하게 생긴 수석, 다듬어진 아주 기이한 어, 형태를 가진 아주 반들반들하게 다듬어진 수석 이런 것도 되고, 어, 대체로 이제 조약돌의 물상 또는 바늘이나 송곳의 물상 이런 것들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런 특성들로 인해서 이제 신유일주의 그 대략적인 성정은 어떤 성정이 나오냐면 굉장히 대담하고 또 주도적이고 어, 호불호가 굉장히 심하다. 그러니까 까칠하다는 사람이죠. 까다로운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호불호가 이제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분명하다는 거죠. 그리고 고집이 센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신유일주에 대해서 어, 대략적인 특성들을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볼 수가 있고, 왜 이러한 신유일주가 이러한 특성이나 성정을 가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신유일주는 이제 먼저 일주를 이제 분석하는 일반 순서에 따라서 물상적으로 이제 먼저 한번 본다면, 어, 물상론적으로 볼 것 같으면은, 어, 물상론, 어, 이게 신금이, 신금이 이제 다듬어진 그 음금이죠. 음, 음의 금이니까 이제 보통 물상적으로는 칼, 뭐 송곳, 어, 또는 뭐 바늘 이런 거에 물상이 됩니다. 근데 유금도 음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칼 위에 칼이 있다, 또는 뭐 칼 위에 송곳이 있다, 뭐 이런 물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삼엄하죠. 삼엄한 그런 어, 상황을 도출하고, 또 신금이 그러니까 따듬어진 돌이니까 조약돌 같은 아주 작은 작은 돌이죠. 작은 돌, 바닷가나 강가에 있는 작은 돌, 반들반들한 그런 돌, 돌의 물상을 가지고 있어서 어, 신금일상 그 일주는 대체적으로 성정이 굉장히 이렇게 섬세하고 또 삼엄하고 엄격하고 살벌한 그런 성정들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신금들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신유일주, 신유일주는 특히 이제 신금만으로도 그런 성향을 가는데, 신유 그러니까 겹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금이 두 개 겹쳐 있는 관계로 그런 성정이, 음금의 성정이 굉장히 강렬하게 나온다. 다듬어진 송곳 같은 뾰족한 물상, 뾰족한 송곳이나 바늘 같은 그런 특성을 강렬하게 나오기 때문에 신유일주는 어 굉장히 그 그 신경이 날카롭고 예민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신경이 날카롭고 예민해서 이제 시끄러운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조용한 곳을 되게 좋아합니다. 예민해서 그래요. 어, 신유일주는 보통 분주하고 시끄럽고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 다음에 어, 굉장히 냉정하고 대담하고 정갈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신유일주가 어, 왜 냉정한 거, 그거는 이제 바늘이나 송곳, 뭐 칼 이런 그 자체가 삼엄한 분위기니까 냉정한 거는 이해가 가는데, 왜 신유일주를 대담하다고 하느냐, 그거는 이제 이렇습니다. 신유일주는 어 이게 그 철광석, 우리가 경금, 경금은 이제 철광석이죠. 광산에서 캐낸 원석, 이 철광석이 재련돼서 나온 이제 은금이니까 신금이 음, 철광석이 재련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어, 철광석이 재련되는 과정에는 많은 물과 불, 불의 재련, 불, 불에 의해서 녹고 그 다음에 물에서 식히고 뭐 담금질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보석이라든가 어떤 은금, 칼이나 쇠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시련과 훈련 또는 뭐 어떤 어 뭐 그 과정들, 재련되는 과정들을 거치고 난 후에 어 굉장히 어렵죠. 물과 불의 모든 과정을 거쳐서 이제 신금이 탄생하기 때문에 어 그런 온갖 그 시련을 거치고 난 후에 나왔는 그 음금, 그로, 그것에 의한 속성으로서 굉장히 대담하다, 뭐 이렇게 표현도 보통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물상적으로 음금이고 보통 칼이라는 자체가 굉장히 대담하죠. 칼. 칼의 속성 자체가 대담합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자르고 찌르고 죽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대담하지 않는 사람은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속성들이 나온다. 그리고 어, 조약돌 같은 그런 그 보석이라든가 조약돌의 물상도 되거든요. 이 신금은 신금과 신유가 보석이 겹쳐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해서 굉장히 보석은 정갈한 걸 좋아하죠. 더럽고 뭐 어, 오염되어 있는 그런 거, 더러운 곳에 보석이 놓여 있기는 어렵죠. 어느 집에도 보석은 아주 그 어, 보석 상자에서 잘 보관되어 있는 그런 어, 이제 상황 또는 어, 그렇게 놓이기 때문에 항상 정갈함을 추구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그 다음번에는 이제 일간과 일지의 관계를 보면 일간도 신금, 뭐 어, 일지도 신금이니까 같은 비견을 가지고 있죠. 일간과 같이 이제 같은 신금이니까 일, 일지가 이제 비견성을 가지게 되는데, 이 비견성을 가지게 되면은 일간과 일지가 간여지동으로, 천간과 지지가 같은 어, 일주를 간여지동 일주라고 하는데, 간과 여, 그러니까 천간과 지지가 같은 글자라는 거예요. 같은 오행, 음양이 같은 오행, 이런 게 되면은 어, 굉장히 힘이 강하다는 거죠. 이거는 힘이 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자존심이나 독립심이나 이런 것이 강렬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신유일주는 특히나 그 비견성이 강하다는 거는 사주의 비견성이 이렇게 강하면은 비견성이 강한 사람은 재성을, 비견은 재성을 극하기 때문에 이것이 극하는 게 재성이거든요. 어, 재성이니까 이제 갑, 이 그 경우 같으면 갑을목이죠. 갑을목이라는 재를 극해버리니까 쇠는 목을 극하니까 이 재성을 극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재성은 우리가 육친으로 부친에 해당됩니다. 부친, 어, 부친이나 뭐 시어머니, 여자 같으면 시어머니 이런 것들인데 <clears throat> 이런 물상들을 <clears throat> 그 신유일주는 극하는 관계에 놓입니다. 그래서 보통 신유일주는 부친과의 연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어 초년에도 이런 게 운에서 들어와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보통 어 부모를 일찍 떠나서 객지에서 생활하기도 쉽고, 또 부친과는 인연이 없어가 부친이 뭐 일찍 이제 세상을 떠나거나 뭐 또 부친이 살아있지만 부친이 굉장히 무능해서 부친의 도움을 거의 어, 받지 못하고 사는 사람 뭐 이런 거를 되니까 초년이 고생스럽다 뭐 이렇게 보이시도 하지만 굉장히 일간이 간여지동으로 신유일주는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친이나 부모의 도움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스스로 잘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늘이 그렇게 어, 그 임무를 부여한 거예요. 신유일주는. 그래서 굉장히 강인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도움이 필요 없기 때문에 부친조차도 도움이 필요 없었기 때문에 어, 그런 성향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신유일주는 대체적으로 일주가 신유인 사람은 이제 부친과 같이 오래 살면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일찍 어, 집을 떠나서 독립생계를 꾸려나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 부친과 인연이 있으려면은 이제 사주 안에서 엄청나게 그 다른 어, 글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일주만으로 보면은 어, 굉장히 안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부부의 관계, 그 부부의 그 관계도 이제 별로 원만하지가 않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 배우자가 앉아 있는 이 유금 자리가 배우자가 있는 자리인데, 배우자가 있는 자리에 나의 비견이 있게 되니까 나의 경쟁자가 있는 모습이 돼요. 배우자가 있어야 될 자리에 나의 경쟁자가 있게 되기 때문에 어, 부부연이 굉장히 좋기 어렵습니다. 신유일주는 그 남자든 여자든 다 똑같아요. 부부 사이가 그렇게 돈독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일지가 이제 간과 지의 관계로는 이제 그렇고, 이거는 이제 신유일주이기 때문에 비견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입지 십신을 따질 거던데 비견성이 강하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해서 어, 그런 게 나오면 또 있는 것이 이제 십신적인 그 비견성이 그냥 비견의 비견성이 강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의리도 중요하지만 고집센 사람, 또 어떤 난관이 왔어도 물러서지 않는, 주저앉지 않죠. 그리고 칠전팔기 이런 것도 되고, 어, 자수성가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 부모의 도움 없이, 부모가 뭐 굉장히 부자고 잘 살아도 어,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오히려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잣집 아들로 이렇게 태어나면은 굉장히 어렵죠. 이런 사람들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이제 부모가 자꾸 돌보고 간섭하게 되면 못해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일찍 집을 떠나서 딴 데서 객지 생활하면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수성가하는 팔자죠. 그 다음에 주관이 굉장히 뚜렷하다. 이게 이제 다르게 말하면 고집이 굉장히 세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자신의 주관이나 호불호 이런 게 굉장히 강렬하기 때문에 어, 사람들과의 대인관계가 대체적으로 평소에는 대인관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그 대인관계가, 인간관계가 한번 틀어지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한번 찍히면은 이제 벗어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랫동안 어, 마음속에 간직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뒤끝이 있고 오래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한번 틀어지면은 복구가 잘 안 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잘해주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극단적으로 싫어해버리는 그런 호불호적인 성향이 또 굉장히 강하게 나옵니다. 그거는 이제 뭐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나 이런 거에도 마찬가지고, 이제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제 그런 성향, 호불호적인 성향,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어, 신유일주와 같이 이렇게 간여지동의 일주는 대체로 이제 주체성이 굉장히 강한 사람, 또는 뭐 고집이 센 사람, 독립심이 강한 사람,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육십 갑자 중에서 어, 대체적으로 이제 사 대 고집쟁이, 고집이 센 사람 네 개를 뽑으라 그러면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유, 임자, 을묘, 기미가 있는데, 이 중에서 신유가 제일 강해요. 신유는 뭐 또 여기에 뭐 추가를 하자면 병오 이런 것도 또 있고, 뭐 무오, 어, 이런 일주들도 굉장히 이제 만만하진 않는데 뭐 많이 있죠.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신유와 임자와 을묘와 기미는 특히 고집이 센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고, 대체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이제 부친과의 인연이 일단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부친과의 인연이 길지 않다. 어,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친하고 오래 같이 살고 또 부친이 자꾸 돌보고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해도 별로 어, 이 사람한테 도움도 안 돼요. 이런 사람은 이제 일찍 어쨌든 독립시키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포태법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어, 신유는 포태법상으로 유금에 있으니까 이게 이제 신금의 녹지죠. 이게 녹지에 해당되니까 삼합에서 신금은 유, 어, 유사축 이렇게 되죠. 유사축 이렇게 되니까 어, 그 신은 어, 유사축의 자신진이죠. 자신진. 어, 자신진이라서 어, 그 어, 신, 비견, 일지 비견이에요. 비견, 비견이니까 녹지에 해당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어, 굉장히 고집이 세고 어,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신금은 이제 어, 자신진에서 삼합을 해서 이제 녹지에 해당되고 어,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그 외에 이제 어, 이거 이제 포태법석으로는 이제 뭐 이미 간여지동이라는 자체로 고집이 세고 이제 한글에 녹지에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이제 삼합상으로 힘이 엄청 강하죠. 어, 그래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그 외에 어, 우리가 신살로 이 신유일주를 또 한번 살펴보면은 신살로는 이제 이렇죠. 어, 그 신살이 유금인데 유금은 이 도화살이 돼요. 도화살. 도화살이 되고 신유라는 일주 이거 자체는 또 우리가 음욕살이라고 돼요. 그래서 신유 일주는 이제 도화와 음욕이 겹쳐 있는 그런 신살이라서 어 많은 이성관계, 그러니까 복잡한 이성관계를 가지기가 쉽다. 어 그런 것 속에 이제 욕망, 그런 욕망들이 이성에 대한 욕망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성관계가 복잡하기도 합니다. 그 이제 그런 성향들을 좀 나타내고 있고, 여자는 유금 속에서 이제 신금이 이제 지장간으로 있어서 이 신금은 일간하고 같은 비견이에요. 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천간에 이제 병화나 이런 게 있으면은 병신합을 하게 되는데 이게 관성이에요. 그래서 어, 여자는 이제 신유일주가 되면은 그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없는 사람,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배우자 관계가 또 안 좋죠. 여자 신유일주는 특히 배우자 관계가 좋기가 어렵습니다. 어, 아무리 그러니까 미모도 있죠. 이 사람은 굉장히 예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운에서 오든 뭐 이렇게 천간에 있던 애저 병화가 이렇게 이게 정관인데 정관이 있으면은 여기 신금 지장간에 있는 신금이랑 병신합을 해서 내 경쟁자가 나의 남편을 가로채는 그런 상황이라서 대체적으로 결혼도 좀 늦어지고 또 배우자 관계도 좋지 않다. 또는 뭐 결혼을 해가 살아도 어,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지 못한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보면은 어, 신유일주는 일단 이게 금의 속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기계나 금속 관련되는 일들 또는 보석 그 가공하는 일이나 보석 판매 그런 일도 좋고, 그 다음에 죽이고 살리는 일들, 그러니까 뭐 군인이나 경찰이나 뭐 장의사, 어, 고고학자, 심리학자 이런 것이 다 이제 무관직업인데, 세무사 뭐 이런 것도 되죠. 세무사 이런 것들로 또 언론직에 종사하는 사람도 해당이 됩니다. 이게 다 무관직업이에요. 죽이고 살리는 일들, 어, 그런 일들을. 그 다음에 전문직, 어떤 전문 기술을 가져서 이제 혼자 독립적으로 독자적으로 어떤 일을 하면 가장 바람직스럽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제 어, 직장에서 생활할 때는 여기 관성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으면 되게 힘들죠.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어, 기술이나 노하우를 가지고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을 추진해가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일, 어, 그런 일들을 하면은 되게 바람직스럽고, 또 유금이라는 일지의 유금이라는 자체는 이게 이제 어, 여기에 사, 이렇게 삼수변이 들어가면 술주자도 되고 이러는데, 이제 이런 게 보통 발효식품과 관련돼 있는 게, 유금은 발효되어 있는 어떤 약품이나 식품과 관련돼 있어서 의학계통하고 되게 인연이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신유일주의 직업적인 특성을 알아볼 수 있었고, 어, 지장간 속에는 신금만 있는데, 신금이 있으면은 이거는 이제 비견성이 강하니까, 비견성이 강, 강하기 때문에 이제 성격적으로 뭐 함께 누구와 함께 더불어 하는 거, 나누어서 함께 하거나 이제 협동해서 하는 일, 이런 일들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죠. 분배하거나 또 그 주도해가 내가 어떤 상황을 주도하고자 하는 그런 성향도 굉장히 강하고, 또 평등심 어, 이런 것도 있고, 또 그 계산, 예를 들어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항상 n분의 일에 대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나누는 거에 대한 그런 계산을 항상 마음속에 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이제 신유일주의 특징들을 이제 드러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어, 고서에서 신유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놓은 걸 보면은, 어, 가외무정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냉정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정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귀생천용이라 그랬어요. 귀하게 태어났지만 천하게 쓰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까딱하면은 엄청 이게 신유는 건강한 사람이 같지만 막 몸 쓰는 일 이런 걸 하러 다니기 쉬워요. 그러니까 어, 귀하게 태어나 까딱하면 이제 사주가 격국이 잘 이루지 않으면 이제 천하게 돼버릴 가능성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심고은사한다 그랬으니까 마음은 고독하고 숨어 사는 선비라 그랬으니까, 어, 이게 외로운 사람이죠. 이제 그렇게 이제 고서에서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다시 이제 원래대로 이제 돌아가 보면, 어, 처음에대로 돌아가면은 신유일주에 대해서 이렇게 어, 조약돌이라든가 어, 대담하고 주도적이고 호불호가 심한 사람, 뭐 고집이 센 사람 이렇게 표현한 게 왜 이렇게 됐느냐 하는 거를 지금 알아봤는 데서 이제 어느 정도 어, 이해를 하셨을 것입니다. 어, 대체적으로 신유일주는 어, 굉장히 단호하고 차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호불호가 특징인데 한번 토라지면은, 그러니까 마음에 한번 딱 접어버리면은 전체로 그 상황을 호전시키기가 쉽지 않은 사람이니까 굉장히 다루기가 어려운 사람입니다. 신유일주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고집이라고 했지만 굉장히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 항상 좀 어린 나이에 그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더라도 그 부모 입장에서는 어 따로 부모로부터 독립시켜서 따로 어디서 이제 생활하게 하거나 어 데리고 있으면 애는 항상 부딪혀요. 이제 부모랑 또 항상 다투게 되고 이제 갈등이 있게 되죠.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뭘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자꾸 부모가 간섭하게 되고 그런 걸 싫어해요. 그래서 독립적인 인간이죠. 어 독립적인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 본인한테도 굉장히 좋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특징으로는 아까 전에 말했지만 이제 사 대 고집 중에 고집쟁이 중에 하나고 되게 까칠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고, 어, 여자는 또 좀 조금 더 이제 불리할 수가 있죠. 여기 이제 어, 신금 비견 라이벌에 있어서 이제 병화 관성을 그거 합하기 때문에 또 좀 그 그러니까 배우자 관계, 부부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불안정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신유일주는 굉장히 단호하고 대담하고 냉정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까칠해요. 차갑고. 어, 그래서 어, 어떻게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신유일주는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죠. 어, 차갑기도 하지만 굉장히 이성적이고 웬만한 일에 놀라지가 않아요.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크게 놀라지 않고 단 이렇게 차분하게 생각하고 이성을 갖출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면에서는 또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신유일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